이천이십 년 정보보안 실태평가, 혹시 그냥 작년처럼 하던 대로 준비하고 계신가요? 어, 그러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딱 오 분만 집중해 주세요. 이 시간 안에 여러분의 평가 점수를 확 바꿀 핵심 변경 사항이랑 공략법 제가 속 시원하게 다 알려드릴게요. 자, 시작부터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핵심 키워드는 바로 이십 점 오 점입니다. 전체 백 점 만점에 무려 오분의 일이 넘는 점수가 이번에 완전히 갈아엎어졌다는 뜻이에요. 이 어마어마한 변화를 제대로 따라가지 못한다면 지금까지 해온 모든 노력이 아, 정말 물거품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 분석이 왜 중요한지 이제 감이 확 오시죠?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여섯 가지 단계를 통해서요, 이천이십육 년 실태평가라는 새로운 게임을 완벽하게 공략할 수 있는 전략집을 함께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섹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변화, 이거 그냥 뭐 몇 개의 항목 점수 좀 바꾼 그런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예 사이버 보안을 평가하는 게임의 룰, 그 판 자체가 바뀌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그럼 이 이십 점 오 점이라는 숫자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기존 항목의 중요도를 높인 배점 상향이 칠 점 오 점. 그리고 두 번째, 정책 변화를 반영해서 기준 자체를 빡빡하게 만든 항목 강화가 구 점. 마지막으로 미래기술 도입을 유도하기 위한 완전히 새로운 신규 가산점이 사 점입니다. 이제 각 영역이 뭘 의미하는지 하나씩 파헤쳐보죠.
두 번째 섹션, 바로 전략적 투자입니다. 이번 평가는요, 단순히 기술적인 조치만 보는 걸 넘어서 조직이 보안에 얼마나 진심인지 그 진심을 돈과 사람을 통해 직접 확인하겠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증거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정보보안 예산 확보 항목 배점이 이 점에서 삼 점으로 무려 오십 퍼센트나 뛰었습니다. 이제 평가자들은 충분한 예산 확보를 그 조직의 보안 의지를 판단하는 첫 번째 바로미터로 삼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예산 짰습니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왜 이 예산이 필요한지 명확한 근거를 만들어서 경영진의 승인을 받아두는 것, 그게 핵심입니다.
사람에 대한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이제는 그냥 인력을 뽑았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소중한 인재들을 어떻게 지키고 어떻게 동기를 부여하는지가 평가의 핵심이 됐어요. 평가 항목에 이런 질문이 떡하니 박혀 있는 거예요. 삼 점짜리인데 들어보세요. 당신 회사는 최고의 보안 인재들에게 합당한 대우를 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여러분 조직의 수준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재난 대비 계획, 실전 같은 대응 훈련, 그리고 다른 기관들과 위협 정보를 공유하는 활동까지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하고 협력하는 항목들의 배점이 전부 다 올랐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게 뭘 의미하겠어요? 하나하나 보는 게 아니라 조직이 전반적으로 얼마나 준비되어 있나, 얼마나 투자하고 있나, 이걸 통째로 보겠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이번 평가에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이죠. 바로 신규 가산점입니다. 이건 그냥 보너스 점수가 아니에요. 앞으로 우리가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 평가 기관이 콕 집어서 알려주는 뭐랄까 일종의 족보 같은 거죠. 자, 보세요. 총 네 가지인데요. 각각 일 점씩 총 사 점의 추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해 복구 시스템이나 AI 기반 보안 관제는 기술적인 안정성과 지능적인 대응 능력을 보는 거고요. 엔투에스에프 구축은 새로운 국가 정책을 잘 따라가고 있는지, 그리고 사이버 방어 훈련 참여는 실전 감각이 있는지를 평가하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가는 조직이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엔투에스에프, 즉 국가 망보안 체계라는 말, 이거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전처럼 그냥 선을 그어서 나누는 그런 물리적인 망분리 개념이 아니에요. 클라우드나 제로 트러스트 같은 새로운 환경까지 모두 아우르는 훨씬 더 유연하고 통합된 국가 차원의 새로운 보안 모델입니다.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라는 거죠.
미래 기술에 투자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기본기죠. 이천이십육 년 평가는 미래로 나아가면서도 동시에 가장 기본적인 보안의 토대, 바로 인증과 네트워크 보안에 대한 기준을 확 끌어올렸다는 겁니다. 자, 이 슬라이드 정말 중요합니다. 뭐가 다르냐고요? 예전에는 그냥 망분리 했냐 안 했냐 이분법적으로 이것만 봤다면 이제는 그게 아니라 앞서 설명드린 엔투에스에스에프라는 훨씬 더 큰 그림, 이 철학을 제대로 이해하고 우리 조직에 적용했는지를 깊이 있게 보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결정타가 나왔습니다. 바로 다중인증이에요. 이제 업무 시스템에 비밀번호만으로 로그인하는 건 절대 용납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아예 다중인증 적용 여부를 묻는 이 점짜리 새 항목으로 못을 박아버렸어요. 이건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얘기들 머릿속이 좀 복잡하시죠? 제가 실무자 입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게 액션 플랜으로 딱 정리해 드릴게요.
이 표 하나만 제대로 기억하셔도 오늘 내용은 다 가져가시는 겁니다. 첫째, 보안 예산. 이제 이 점이 아니라 삼 점입니다. 리스크 분석으로 명확한 근거를 만드세요. 둘째, 네트워크. 망분리라는 단어는 잊으세요. 이제는 엔투에스에프입니다. 당장 가이드라인부터 다시 보세요. 셋째, 인증. 다중인증 이 점 새로 생겼습니다. 모든 핵심 시스템의 적용 계획 지금 바로 시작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래 기술. 사 점짜리 가산점 이거 먹고 들어가야죠. AI 보안과 재해 복구 시스템 최고의 투자처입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는 어떻게 하면 점수를 잘 받을까 이런 기술적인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잠시만, 한 걸음만 뒤로 물러서서 이 평가가 정말 뭘 의미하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진짜 목표가 뭘까요? 그냥 이 평가, 서류상으로 통과하는 것? 아니면 정말로 우리나라의 중요한 디지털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 이 모든 변화는 결국 우리에게 더 높은 수준의 보안을 요구하는 겁니다. 체크리스트 채우기에서 벗어나서 우리 조직의 보안 수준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기술이나 정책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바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그 전문성, 그 책임감 하나하나가 모여서 가장 튼튼한 방호벽이 되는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분석이 이천이십육 년 평가를 준비하시는데 좀 실질적인 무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내용이 유용했다, 도움이 됐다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